그래서 우리 이제 숫자에 들어갑니다. Kiedy masz czas? 그죠? Kiedy masz czas? 너 시간 언제 있어? 이게 뭔가요? za가 있고 minut. Minut, minut 비슷하게 생겼네요. 예, 분. 몇 분 후에 나 시간 있어. 이 표현이에요. 뭐뭐 후에는 po였는데요. 이런 거를 폴란드는 항상 뭔가의 예외와 다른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숫자에는 za를 써요. 숫자. 그래서 요거는 염두에 두지 마시고 이 za 자체도 뭐뭐 후에, 뭐뭐 뒤에라는 뜻이다. 그죠? 문법적으로 접근을 하면 굉장히 많이 복잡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냥 문법으로 하지 마시고 여기에서 그냥 얻는다. 그냥 그래, za, 뭐뭐, minut 이렇게 하면은 몇 분 후에 시간 돼 이렇게 쓸 수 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 우리 1부터 10까지 빠르게 외울 건데 얘도 리듬 타서 빨리 외울 거예요. Jeden, dwa, trzy. 얘 trzy인데 빨리 발음하면 폴란드 친구들 취 발음이 나와요. 그래서 jeden, dwa, trzy, cztery, pięć, sześć, siedem, osiem, dziewięć, dziesięć 이렇게 다시 jeden, dwa, trzy, 1, 2, 3이에요. Jeden, dwa, trzy, cztery, pięć, sześć, siedem, osiem, dziewięć, dziesięć 이렇게 1, 2, 3, 4, 5, 6, 7, 8, 9, 10. 1부터 10까지가 잘 외워지면 11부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다시 jeden, dwa, trzy, cztery, pięć, sześć, siedem, osiem, dziewięć, dziesięć. Dziewięć에서 예, 스만 바뀌어요. 여러분 철자 외우지 마세요. 11부터 등장하는 애들도 철자 외우지 마세요. 외우지 마시고 그냥 발음 익히세요. Jeden, dwa, trzy, cztery, pięć, sześć, siedem, osiem, dziewięć, dziesięć 이렇게 리듬 타서 끊어가지고 외우세요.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금방 외우실 수 있어요. 다시 jeden, dwa, trzy, cztery, pięć, sześć, siedem, osiem, dziewięć, dziesięć 이렇게 물어봤을 때 Kiedy masz czas? 너 시간 언제 있어? 아, 나 10분 뒤에 시간 있어. Mam czas za 10 minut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됐죠? 나 5분 뒤에 시간 있어. Mam czas za 5 minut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죠? Kiedy masz czas 해서 za 5, za 8 minut 하면 8분 뒤에 라는 뜻이다.
그래서 po 쓰는 거 아니다. Za 쓰자. 아, 이거 그냥 저 po 쓸래요. 그냥 za 쓰셔야 돼요. 요거는 아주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za, 뭐, 그 다음에 이걸 익히시면 굉장히 많이 쓸 수 있어요. 1시간 뒤에 이런 표현들도 쓸 수 있고 2시간 뒤에 이렇게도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그냥 za로 외워주세요. 그래서 kiedy masz czas에 해당되는 za와 minut. 다시 1, 2, 3, 4, 5, 6, 7, 8, 9, 10까지. 그죠? 여러분 이걸 익힌 상태에서 다음으로 넘어가셔야 돼요. 자, 11부터 20. Ile masz lat? Ile masz lat? Masz 하면은 너 뭐뭐 갖고 있니? Ile 처음 봤어요. 그렇죠. Ile, ile지 말아요. Ile, ile 몇 개 라는 뜻이에요. How many, how much에 해당되는 거 ile예요. 얼마나 영어보다 더 쉬워요. Ile, ile. 여러분들 ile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30차시에 제가 딱 축약적으로 진짜 많이 쓰는 폴란드 생활 표현들을 정리를 해놨는데 거기에도 ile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얼마예요? 라고 물어볼 때도 ile. 그죠? 너 그 분량 몇 개 나왔어? Ile. 몇 명이야? Ile. 이렇게. 몇 명이야? Ilu지만 사실 이렇게 쓰지 않고 그냥 ile 써도 다 알아먹어요. 그래서 ile, ile, ile. 그래서 ile masz 가지고 있니? Lat 하면 얘가 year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몇 년째 갖고 있니? 몇 개 연도를 몇 년째 갖고 있니? 이거 무슨 뜻이냐면 너 몇 살이야? 라는 표현이에요. 그죠? Ile masz lat? Ile masz lat? 그래서 나 masz니까 mam, 내 나이는 몇 살이야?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죠? Mam, 뭐뭐 뭐뭐 lat. 근데 jeden, dwa, trzy 이거 그대로 써놨네요. 그죠? 여러분들 jeden, dwa, trzy, cztery, pięć, sześć, siedem, osiem, dziewięć, dziesięć 여기까지 다 외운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naście를 붙이면 됩니다. Naście. 그러면 11이에요. Naście만 붙으세요, 여러분. Naście. Naście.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떻게? Jeden, dwa, trzy, cztery, pięć, sześć, siedem, osiem, dziewięć, dziesięć를 외워야지 얘 naście가 들어갈 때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jeden, dwa, trzy 외웠죠? Jedenaście, dwanaście, trzynaście, czternaście, piętnaście, szesnaście, siedemnaście, osiemnaście, dziewiętnaście 이렇게.
뭘만 붙인다? Naście만 붙인다. Naście만 붙인다. 근데 제가 폴란드 교재를 사서 봤더니 이거 아니던데요? 철자가 얘는 sześć 이렇게 하고 없이 naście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철자를 암기하는 과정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이거를 그냥 쉽게 쉽게 이걸 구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암기하고 이거 단어를 정확하게 쓰겠다 요 과정하고는 맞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쉽게 암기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넣으셔야 돼요. 그냥. 그래서 발음으로 익숙하게끔 연습한다. 그래서 11, 12, 13, 14, 15, 16, 17, 18, 19. 근데 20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얘가 아니죠. 뭐예요? Dwa가 들어가야죠. 2가 들어가니까. Dwadzieścia라는 애예요. Dwadzieścia. 그래서 20 단위는 또 다음 차시에서 이번 다음 슬라이드에서 공부를 할게요. 그래서 ile masz lat 했을 때 mam 16 lat 이렇게 넣으시면 된다. 여기까지 보셨죠?